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오늘은 정말 참 추운 것 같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합독한 이 야고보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이 기도에 대한 궁금증을 말씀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감사한 부분 중에 하나지만 또한 가장 또 실망도 많이 하는 부분이 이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아, 기도가 이런 것이 아니구나. 내가 생각하던 게 기도가 아니구나. 여러 가지를 알게 되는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의 기도의 문제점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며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왜 이루어지지 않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의 응답이 막히는 이유에 대해서 구하지 않는 신앙에 대해서 주님은 오늘 말씀으로 보여주십니다. 4장 2절에 매우 단순하면서도 본질적인 진단을 내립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체험했던 여러 병자들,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하셨던 것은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믿음이 없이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믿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는지가 오늘 이 말씀이 비춰주고 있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요 목사님, 난 기도합니다. 난 기도해요. 기도를 하는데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먼저 우리의 믿음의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믿음의 중심이 바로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아, 웬만한 거, 아이, 이거 내가 해보지 뭐, 이건 내가 할 수 있어, 저것도 내가 할 수 있어. 왜냐? 이 세상은 우리 사람으로 하여금 독립적인 존재가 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아이들을 이렇게 키워오면서 아이들이 신발끈을 묶는 것서부터 옷을 입는 것서부터 밥을 먹는 것, 이 모든 것이 애기였을 때는 어른이 다 해줍니다. 점점 자라면서는 스스로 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하면서 이 자녀들을 계속 가르치죠. 독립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독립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 독립이라는 것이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가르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끝까지 책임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나이를 먹으며 우리도 점점 연약해질 것이고, 우리 자녀를 내가 끝까지 돌보지 못하고 내가 먼저 주님께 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자녀들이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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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를 계속 부모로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끝까지 이 자녀보다 더 오래 살고 이 자녀들보다 더 강건하게 더 계속해서 케어를 해줄 수 있다면 부모로서 계속 해줄 거예요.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내가 능력만 내면 계속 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누구보다 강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 되신 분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에서 여기서 잘못된 사단이 우리에게 심어진 그 독립성, 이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니요, 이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삶, 하나님을 붙잡지 않는 삶, 그 중심이 나에게 있는 삶, 믿음의 중심이 내가 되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많은 부분을 기도 없이 처리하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냥 일은 계획적으로 하고 문제는 계산으로 해결하고 관계는 그냥 감정적으로 해결하면서 하나님께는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뭐 형식적으로 그냥 아유 하나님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 정도도 하지 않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는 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자기를 신뢰하고 자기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 즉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그 하나만 봐도 우리에게 가장 시작서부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즉 우리가 먹고 사는 이 모든 것조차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응답이 없는 이유는 이 야고보서 4장 3절에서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정욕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헤도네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hedonism, 그러니까 정욕주의, 이런 단어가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인데, 이 헤도네라는 것은 쾌락, 자기의 만족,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자기중심적으로 살고자 하는 삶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야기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사람 중에 하나가 자기 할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를 만나러 내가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다 하고 갔는데 자기 할 말만 계속해요. 내 말 들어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뭐죠? 듣는 것부터 배워야 된다라는 걸 많이 가르쳐줘요. 왜? 내가 얘기하기 바쁜 사람은 주변에 살펴보십시오. 내가 얘기하는 걸 좋아하고 내가 나 혼자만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고 잘 들어주지 않으면 점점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왜? 피곤합니다. 아니 뭐 자기 할 말만 저렇게 해. 아니 다른 사람 이야기도 듣고 해야지. 그런데 우리가 잘 들어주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잘 들어주는 사람은 주변에 늘 친구들이 많고 주변에 가까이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잘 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대화를 한다고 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는 관심도 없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무엇인지 관심조차 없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은 그냥 내 정욕대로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뭐 그 어떤 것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까지 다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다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우리가 나 중심의 삶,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기도의 응답이 되지가 않습니다. 왜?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하나님을 요술병의 무슨 지니처럼 생각을 합니다. 마법 램프처럼 생각을 해요. 비벼가지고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제 옆으로 해다 놓고, 자 하나님 이제 저거 해주세요. 그리고 자기 필요한 게 없으면 자기 중심대로 그냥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최악입니다. 최악. 우리는 늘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시켜야 돼요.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구하게 될 때에 말도 안 되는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 눈앞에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의 주인 누구입니까? 사단입니다. 우리는 결국 우리 생각에 나를 위해서 구하는 것이 다 사단의 손에서 놀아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우리는 다시 돌이켜야 돼요. 우리 영 안으로 돌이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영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럴 때에 자, 여기까지 설교를 들으신 어떤 성도님 그럴 수 있어요. 아유, 목사님 봐, 저럴 줄 알았어. 결국은 내가 원하는 내 기도 응답받는 방법 가르쳐주지 않고 아유 또 뭐 하나님을 위해서 구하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먼저 변해야 됩니다. 나의 삶의 중심이 먼저 변해야 돼요. 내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삶으로 변해야 돼요. 내 중심이 아니게 될 때에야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똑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왜 믿습니까? 내가 원하는 거 이루려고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잘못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거 하나만도 너무나 감사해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려 주님께 붙잡힘 받은 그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영 안에 계신 주님의 음성 듣기 위하여 우리는 날마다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오, 주 예수여, 주여, 주님을 부릅니다. 내가 내 영 안에 계신 주님을 부릅니다. 내가 내 영 안에 계신 주님을 붙잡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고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그 기도하며 그 말씀을 먹으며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며 우리는 그제서야 나 중심으로 됐던 그 시선이 주님 중심으로 변하게 되면서 온전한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주변에 배우자가 있을 수도 있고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고 자녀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과 하는 대화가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떤 그냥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된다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게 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비즈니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하고 비즈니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과 온전한 사랑의 대화가 회복이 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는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곁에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날마다 이 주님과의 소통을 온전히 이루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